자, 주말 미션에서 선생님이 요 쪽수가 빠지고 촬영이 됐나봐. 자, 일단 이건 주말 미션 17로 나가도록 할게. 그러면 다음 주에는 세 페이지만 선생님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분수 450분의 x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되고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y분의 6이 된다. X가 100보다 크고 110보다 작은 자연수일 때 x 빼기 y를 구하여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요 x는 일단은 450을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하면 5로 나누면 90이 되고요. 5로 나누면 18이 되고요. 3, 6, 18, 3, 2, 6 해서요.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x예요. 얘가 유한소수가 되려면 얘가 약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일단 x는 최소한 뭐의 배수? 아, 9의 배수가 되어야 되는구나를 알 수가 있죠. 근데 얘를 기약분수로 고쳤더니 얘가 6이 됐잖아요. 그러면 9의 배수 또는 뭐의 배수예요? 6의 배수예요. 그러면 6과 9의 공배수겠다. 그쵸? 그러면은 6과 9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고요. 요 안에 들어가는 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3, 2, 6, 3, 3은 9지. 그럼 얼마예요? 18이죠. 그러면 18. 어쨌든 점점점점 90, 18 다음에 108, 또 18 다음에 116 뭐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자, 요 조건에 맞는 거 뭐밖에 없어요? 108이겠다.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자, 볼게요. 선생님이. 2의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108이잖아요. 자, 9기 때문에 12가 되죠. 약분하면 2 1은 2, 2, 6에 12. 맞죠? 자, 5의 제곱이니까 25분의 6 됐어. 그러면 x는 108이고요. Y는 얼마 될까? 그렇지. 이렇게 됐다. 그죠? 근데 x 빼기 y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 108에서 25를 빼는 거죠. 그럼 얼마가 될까요? 83이 되겠네요. 그쵸? 정답은 83. 그쵸? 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에서 옳지 않는 거예요. 분모의 소인수가 2뿐인 기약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네, 맞아요. 2만 있어도 유한소수예요. 분모의 소인수가 2와 3뿐인 기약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 2와 3뿐인 기약분수는 나타낼 수가 없다. 왜? 3이 있기 때문에 맞는 거잖아요. 그죠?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기약분수는 그 분모에 2나 5 이외의 소인수가 있다.
네, 맞아요. 그죠? 분모가 30인 모든 기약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가 아니라 없다예요. 왜 그러냐면 30을 소인수분해 하잖아요. 그러면 2 곱하기 어떻게 돼요? 2, 50에다가 3을 곱하는 거잖아. 3 곱하기 얼마 되지? 5분의 뭐가 되잖아요. 3 때문에 얘는 유한소수가 안 돼요. 나타낼 수 있다 했으니까 틀린 거죠. 그죠? 얘는 볼 필요가 없네요. 그쵸? 뭐 50은 당연히 뭐예요? 2 곱하기 2, 50이잖아. 그럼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아, 아니다. 2, 50이죠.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얘가 뭐가 있지만 분모가 2나 5밖에 없으니까 얘는 당연히 유한소수 맞는 거지. 그래서 옳지 않은 거는 뭐가 될까요? 4번 되겠네. 자, 그 다음에 9번입니다. 다음 순환소수 중에서 0.47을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라 그러면은 양변에 일단 100을 곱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야지 47.4747이 되는 거죠. 거기다가 기역을 빼요. 그러면은 100에서 x를 빼니까 1 빠지죠. 그럼 99x 되지 않아요? 얘네들이 같으니까 47 되잖아. 그래서 뭐가 될까요? 99분의 47. 그래서 100, 100. 맞아요? 99, 47, 99분의 47. 엄청 쉽네요. 자, 10번 들어갑니다. 순환소수 4.5에 자연수 A를 곱한 것이 자연수가 된대요. 그 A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예요. 자연수는 1, 2, 3, 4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거 아시죠? 얘는 순환마디가 하나예요. 그래서 9분의 45에서 4를 빼는 거죠. 9분의 41이에요. 맞아요? 자, A가 될 수 있는 제일 작은 수 뭘까요? 당연히 9분의 41 곱하기 9 하면 바로 자연수 41 나오죠? 그 정답은 9 되겠네. 됐죠?